안녕하십니까. 창의적 재테크 전략가 김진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테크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순서는 모든 사람들이 로망이 젊은 사람들이 1억 만들기, 그리고 새로운 패러다임, 그리고 20, 30대 재테크가 향후 30년을 좌우하는 주요한 기간이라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 재테크는 자기의 개발의 결과로 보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기 적립식 투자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직장에 들어가게 되면 1억을 언제 모으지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초년생들은 결혼과 직장 그리고 안정된 기반에서 돈을 모으기 시작하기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인생은 돈이 전부가 아니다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젊은 분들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돈이 없게 되면 굉장히 어렵다. 이런 것을 인식하지 않는 그것이 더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금액 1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시작을 하는 마음가짐이 더욱더 중요한 것이죠. 돈이라고 하는 것은 급변하는 금융환경 중에서 언제든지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는 것이죠. 문제는 그 재테크에 대한 마음가짐을 갖고 있지 않고 목표를 갖고 있지 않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기회가 오더라도 재테크할 수 없는 것이죠. 바로서 재테크라는 것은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돈을 어떻게 모으고 어떻게 관리하는 거에 초점을 미쳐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재테크와 자산설계라는 것도 역시 확률의 싸움입니다. 이 세상에 어떠한 진리가 있겠습니까? 칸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에 진리라고 하는 것은 하늘에 있는 별과 그리고 자신이 갖고 있는 양심밖에 없다고 합니다. 특별히 금융시장에서는 매사 바뀌게 있고 언제 어떻게 바뀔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서 확실한 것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따라서 결국 우리가 이제 직장을 새로 시작한다든가 우리가 무엇을 할 때 바로 빨리 할 수 있는, 그리고 빨리 할수록 할 수 있는 시간에 대한 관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1억 만들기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바로 1억이라는 금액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1억을 만들기 위한 우리 마음 자세를 갖고 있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의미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패러다임은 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변하고 있고 앞으로는 더욱더 발전되고 있는 것이죠.
최근에 사물 인터넷으로 해서 모든 우리가 갖고 있는 옷, 그리고 강의하는 것, 그리고 날르는 것 모두 다 인터넷을 통해서 다 접목이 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된다고 하면 지금의 산업 패턴과는 또 다른 새로운 상황이 바뀌어질 수 있는 것이죠. 최근에 삼성그룹도 새로운 2015년도 그리고 2016년도 차세대 산업으로 IoT, 인터넷, 사물 인터넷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새로운 변화에 의해서 바뀌고 있는 것이죠. 결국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노후 준비를 잘 하지 않으면 우리가 어렵게 되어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수명이 연장되고 지금의 80세에 돌아가신다 해도 조기 사망이라 얘기했듯이 이렇게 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노후 준비가 이제는 대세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전에는 자식과 그리고 가지고 있는 현금 자산이 효자였다면 지금은 저금리가 돼서 1억을 넣더라도 은행에 10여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수십억을 갖고 있어야지 제대로 생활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전과 같이 자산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 반면에 산업은 발전돼 있는 간에 가운데 더욱더 직장에 근무하는 시간은 짧아지고 있죠. 이러한 사회적인 문제가 있고 그리고 정부, 국가에서도 이제 복지국가에 대한 자금을 무제한할 수 없게 되어 있는 거죠. 지방자치제도 국가 디폴트 하듯이 국가 역시 마찬가지로 복지에 너무 치중하게 되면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자신은 자신이 지켜야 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패러다임에 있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바로 준비 없는 노후는 바로 빈곤의 출발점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강의를 통해서 새로운 패러다임에 맞도록 우리 스스로를 올바른 습관으로 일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재테크라고 하는 것은 어느 시대에만 있는 것은 아니고 어느 시기에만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20, 30대가 이제 새로운 시작할 수 있고 습관을 질 수 있기 때문에 20, 30대의 재테크의 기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향후 30년을 좌우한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회의 신은 여러 번 들어보셨지만 앞머리는 있고 뒷머리는 없어집니다. 보통 대머리와 반대죠. 그래서 앞으로 올 때는 우리가 그 기회의 신을 잡을 수 있지만 막상 뒤로 돌아서게 되면 잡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에 많은 우스운 얘기로서 제일 맛있는 감이 무엇이냐? 무슨 대봉감도 아니고 그리고 비싼 감도 아니고 바로 자신감입니다. 20, 30대 시작하면서 지금 취업하기가 어렵고 또 어렵게 들어온 직장이기 때문에 즐거움을 느낄 수